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토마토 주스 만들 건데요. 네, 토마토를 잘라서 이렇게 믹서기에 넣어주시고요. 설탕도 조금 넣고 우유도 조금 넣어서 갈아주세요. 지금 색깔이 이렇게 변했는데요. 맛은 과연 어떨까요? 네, 참 맛있어 보이네요. 네, 다 된 것 같습니다. 맛은 어떨까요? 네, 이거를, 네, 잘 갈린 토마토 주스 한번 먹어볼게요.
괜찮아. 딱 맞네. 너무 달도 파이.
안 단데.
설탕 넣을래?
응?
더 넣을래 설탕?
아니, 괜찮아.
됐어.
네, 맛있어요. 네, 이 토마토를 가지고,
너무 달면 안 좋아.
이 토마토와, 이, 뭐지, 이거 우유랑, 저기 있는 이 설탕, 이거. 이 설탕을 가지고 만들었는데, 이런 분홍색 토마토 주스가 됐어요. 네, 맛있었어요. 그리고 토마토 스무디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집에 이게 있어요. 이거 있으면 이거 같이 섞어서 먹으면 스무디 만들어서 먹을 수 있대요. 네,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
나오나 그랬대.